자, 우리는 이제 현대사회의 심리 이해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육 장 심리검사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리검사, 아, 이 검사, 그 다음에 이제 또 검사를 했으니까 측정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심리검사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자, 심리검사의 시기, 그리고 효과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뢰도와 타당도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얼만큼 믿을 수 있느냐, 또 이것이 진짜 타당한 거냐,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심리검사의 종류와 특징은 무엇이 있는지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리검사예요. 심리검사는 인간의 다양한 심리적 특성들을 파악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하여 양적, 질적으로 측정하고 평가하는 일련의 절차다. 이렇게 말하죠. 자, 우리가 이제 그 심리 검사를 할 때에 어, 이 검사를 양적으로 어, 할 거냐. 이제 양적 하면은 이제 다양한 뭐 설문지 아니면 측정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고, 포괄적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질적으로 측정하고 평가하는 이 것이 뭐냐면, 질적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검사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깊이 있게 양적보다는 반대로 그 질의 중심을 가지고 또 몇 사람을 타겟으로 이렇게 해서 쭉 오랜 기간 동안에 살피는 그러한 그 평, 그 측정 방법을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심리검사는 인간의 여러 행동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고요. 예. 왜냐하면 그 검사를 할 때 그 사람의 단순한 행동 하나를 가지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심리검사를 통해서 각자의 개인차를 파악하고 또 심리적인 과정 자체에 대한 이론적 통찰을 통해서 학문적인 연구의 도구가 되며 또 심리적 장애에 대한 상담사의 치료적 개입과 전략을 계획하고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수행을 위한 기초과정으로 심리검사는 현장에서 내담자에 관한 핵심적인 자료를 제공하는 중요한 절차가 된다. 자, 우리가 이제 심리라고 하면은 사람의 속에 있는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것을 아는 거잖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 사람의 속에 있는 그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그 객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지는 우리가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겉으로 봐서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은 이제 어떤 뭐 객관적인 자료에 의해서 검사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그 절차를 따라서 진행하는 거, 이게 이제 심리 검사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심리 검사의 시기는 임상 장면의 초기 단계가 실시되는 거고, 초기 단계. 예, 그래서 이 이제 중기 단계가 있고 후기 단, 후기 단계가 있는데, 초기 단계에서는 임상가는 예, 피검자의 상태에 대한 포괄적 이해를 얻고 내적인 욕구, 충동, 방어들의 위계적인 배열을 파악할 수 있게 되며 어떤 유형의 치료자가 피검자에게 가장 효과적인지 결정할 수 있게 된다. 자, 이것은 뭐냐면, 자, 초기 단계에서 이제 초기 단계니까 임상 장면에서 초기 단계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피검자의 상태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말 한 개만 가지고 단순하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죠. 그 말 한 개를 했을 때, 말 한마디를 했을 때는 그 말 한마디를 하는 배후에 여러 가지 환경이 있고 또 정황이 있고 상황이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포괄적 이해를 얻고 또 내적인 욕구, 내적인 욕구라고 하는 것은 여기 그 피검자죠. 검사를 받는 사람의 내적인 욕구가 무엇인가. 그 내적인 욕구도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이다. 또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충동, 어떤 그 충격 혹은 충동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지, 또 그 어떤 충동 혹은 충격에 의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지금 그 적응을 하고 있는지 등등. 자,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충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어. 예. 자, 그 사람이 어떤 그, 어, 트라우마를 갖고 있으면 그 트라우마에 대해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를 방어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 방어 기제를 쓰기도 하고 또 이 방어를 어떻게 그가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검사를 예, 자세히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위계적인 배열을 파악할 수 있게 되고, 어떤 유형의 치료자가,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그, 어, 검사를 진행을 하고, 예, 이, 이 사람의 필요한 가장 적합하고 가까운 치료자가 있을 것이 아니냐. 그래서 그 치료자를 우리가 이제 그, 어, 치료 기술, 치료자의 치료 기술을 적용해서 그 사람의 문제를 다룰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피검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것을 우리가, 어, 그 대입할 수 있고, 어, 또 결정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료의 중기나 후기 시행입니다. 치료 과정에서 내담자에게 에, 특별한 문제가 생겨서 상담을 위해 자문이 필요할 때 에, 심리검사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에, 그래서 그 치료하는 과정에서 심리치, 심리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내담자에게 특정한 문제가 생겨서 상담을 위해서 예, 자문을 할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이 자문을 할 때 심리검사의 역할이 어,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정신과 현장에서는 내담자를 위한 프로그램, 이제 치료 프로그램의 효과성이나 앞으로의 에, 치료 방향성을 설정하기 위한 과정적 목적으로 치료 중기에 심리검사를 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제 예, 심리검사를 할 때에 자, 내담자를 위한 치료 프로그램의 효과성이나 앞으로의 치료 방향성을 설정하기 위해서 예, 과정적 목적이죠. 이 과정적 목적으로 치료 중기에 또 심리검사를 할 수가 있다. 자, 초기에도 검사를 할 수 있지만은 또 필요하면 예, 그 치료하는 그 중간에 또 검사도 어, 가능하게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예, 중기나 후기에도 치료 중기나 후기에도 어, 심리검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심리검사의 시기에서 세 번째, 심리검사가 가장 유용한 상황. 예. 그래서 얻은 자료들의 불일치로, 예, 불일치로 임상 관찰만으로는 적절한 판단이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자료를 수집하고 자료를 얻었는데 이 자료 갖고는 그 사람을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렵다. 예, 그래서 좀 더, 어, 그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 좀 알고 싶다 했을 때 증상이 매우 복잡해서 피검자에 대해서 전체적인 통찰이 되지 않을 때 심리검사는 피검자에 대한 통합적인 해석의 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 자, 이것이 이제 심리검사를 우리가 에, 심리검사를 하고 그 사람을 상담하는 거와 그 다음에 심리검사를 하지 않고 상담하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차이를 우리가 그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자, 피검자에 대한 통합적인 해석의 틀을 제공하기 위해서, 제공받기 위해서 우리가 심리검사가, 검사를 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상담을 할 때 이야기, 그 사람이 하는 말, 행동, 태도 이것만 갖고 파악을 못 할, 전체를 자세하게 파악을 못할 때에는 심리검사가 매우 유용한, 예, 유용한 예, 상황으로 이렇게 적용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두 번째 측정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측정. 예, 그 측정에서 측정은 규칙에 따라서 대상이나 사건의 수를 할당하는 과정이다. 그랬어요. 예, 규칙에 따라서 대상이나 사건의 수를 할당하는 과정이다. 그 다음에 구성 개념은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기 위한 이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사회과학자들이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추상적이고 가설적인 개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측정을 할 때 인간의 구성에 대한 개념을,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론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기 위한 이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사회과학자들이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추상적이고 가설적인 어떤 개념, 예, 그런 것들이 어떤 기준이 있어야 우리도 측정이 가능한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과학자들이 상상 속에, 그들의 머릿속에서 혹은 지식 속에서 그들의 지혜를 가지고 만들어낸 이런 추상적이고 가설적인 개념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요. 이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 구성 개념을 측정하는 과정에서 조작적 정의를 내리는 것이다. 자, 그래서 심리적 구성 개념을 측정하는 그 과정, 과정을 거치고 끝에는 결국은 조작적 정의를 내리기 위한 것이다. 그런 얘기이고요. 그 다음에 심리적 속성을 측정한다는 것은 검사를 사용해서 측정 대상이 심리적, 심리적 속성과 관련된 행동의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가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뭐든지 다 숫자로 표현이 돼야 이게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숫자로 표현이 안 되는 것은 이게 참 가능성이 그 희박한 거잖아요. 신뢰성이 없고 또 타당성도 없고 또 여러 가지 이게 그 정확하게 그걸 뭐 이렇게 그 파악을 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모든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자, 측정을 우리가 어떻게 결정할 수 있습니까? 측정을 할 때 숫자가 아니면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응? 그리고 결국은 정확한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또 정확한 숫자가 필요한 것이다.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을 검사하는데 뭐 많이, 중간, 작게. 그래서 그 많이의 기준이 얼만큼이고 또 중간의 기준이 얼만큼이고 작은 그 것의 기준이 얼만큼인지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로 표시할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결국은 이런 모든, 예, 심리적 속성과 관련된 행동의 정도를 다 숫자로 나타낸 것이다. 예, 이 측정에서 측정은 우리가 숫자가 아니면 측정할 수 없잖아요. 그 다음에 범주화 과정은 범주, 범주화 과정은 구성 개념을 측정하여서 유사한 행동을 한데 묶어서 분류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이제 범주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묶음이죠. 묶음. 이렇게 비슷한 것들끼리 이렇게 묶어놓는 거. 자, 그래서 비슷한 것끼리 다발로 이렇게 만드는 거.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범주화 과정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범주화다. 그러면 범위를 정해주는 거죠. 이런 범위 안에 있는 것들을 모아놓는 거. 또 이쪽에 이런 범위 안에 있는 것들을 모아놓는 거. 그래서 이제 범주화 과정. 이것은 구성 개념을 측정해서 유사한 행동을 한데 묶어서 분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 측정에서 신뢰도를 분석하는 거예요. 신뢰도. 자, 신뢰도는 검사 점수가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일관성 있게 나타나는 정도를 나타낸다. 자, 검사 점수 있죠. 이 검사 점수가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일관성 있게 흔들리지 않고, 예, 쭉 동일하게 일관성 있게 나타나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게 신뢰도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측정 도구가 측정하고자 하는 현상을 일관성 있게 측정하는 정도다. 자, 측정 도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것을 측정할 때 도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길이가 얼마인지 모를 때에 우리는 그 길이를 측정할 수 있는 자가 있어야 되듯이, 또 어떤 것을 또 이렇게 그 부피를 측정할 때는 부피를 측정할 수 있는 어떤 그 측정 도구가 있듯이, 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이 논문을 쓴다 할지라도 이 설문지 있잖아요. 설문지가 측정 도구란 말이죠. 자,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뭐 그 숫자로 뭔가를 나타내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는 설문지를 쓰잖아요. 그래서 설문지에서 뭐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 이렇게 뭐 이렇게 쭉 써서 다 숫자로 표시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숫자로 만들어내서 그것을 측정 도구가 측정하고자 하는 현상을 일관성 있게 계속 측정을 하는 정도다. 그래서 신뢰도라는 것은 항상 내놨을 때 이게 과연 믿을 수 있냐, 믿을 수 있냐. 믿을 수 있는 게 신뢰도잖아요. 네. 그래서 그 신뢰도, 요것을 이제 우리가 측정 도구가 측정하고자 하는 현상을 일관성 있게 측정하는 정도를 나타낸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뢰도를 분석한다, 이 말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뢰도의 종류에는 검사, 재검사법이 있어요. 사람들이 하나의 검사에 대해서 서로 다른 시점에서 얼마나 일관성 있게 반응하는지를 알아냄으로써, 알아봄으로써 신뢰도 측정, 추정, 신뢰도 추정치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신뢰도가 얼만큼 되는 거냐. 그 하나의 검사에 대해서 서로 다른 시점에서, 어, 서로 다른 시점에서 누구든지 이것을, 에, 저기 그, 어, 우리가 측정 검사를 해도, 예, 항상, 예, 그것이 이제 변함없는 어느 정도 반응하는, 그 일관성 있게 반응하는 그 어떤 그것을 추정치, 신뢰도 추정치라 그러죠. 그 추정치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검사, 재검사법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이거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단점이 뭐냐면 반응 민감성이에요. 예, 그래서 반응이 민감한, 너무 방, 민감한, 민감성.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월 효과, 아, 넘어가는 효과. 자, 그 다음에 검사 재검사법은 검사 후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나타나는지를 알아보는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자, 검사를 했어요.
어떤 것에 대해서 검사를 했는데 검사를 해놓고 또 바로 검사할 수도 있지만은 또 이 시간이 좀 오래 지났다 이거죠. 오래 지났을 때는 또 어느 정도로 이것이 변했는지, 얼마큼 변했는지, 아직도 똑같은지, 아니면 약간의 차이가 나는지, 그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에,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검사를 했는데 이 바로 또다시 재검사를 하는 것보다는 검사를 했으면은 재검사는 예, 시간이 조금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알아보려는 경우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죠. 얼마큼 그 사람이 변했는가, 또 얼마큼 지금 변해가고 있는가, 또 얼마큼 그 사람이 예, 그 노력을 하는가. 자, 이런 정도를 보기 위해서는 검사한 것을 다시 재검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재검사해가지고 했을 때, 아, 이 사람은 이렇게 검사했을 때는, 첫 번째 검사했을 때는 이게 얼마였는데 재검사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변했더라. 자, 그래서 그 사람이 발전한 그 과정, 그 다음에 변화된 어떤 그 양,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때, 그런 것들이 필요할 때 우리는 검사, 재검사법을 사용한다. 그래서 에, 사람이라는 게 이제 자꾸 이렇게 변화해 가잖아요. 에, 또 자기가 어떤 뭘 하려고 적극적으로 또 의지력을 가지고 나가다 보면 자꾸 발전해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변화 과정, 변화 과정, 그 변화 과정을 숫자로 이렇게 그 만들어서 그걸 측정을 하기 위한 것, 검사를 우리가 검사, 검사한 것을 또 다시 검사한다. 그래서 검사, 재검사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동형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동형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동형법은 연구자가 개발한 검사와 여러 면에서 유사한 다른 검사를 개발하는 거예요. 비슷한 것을 가지고 다른 검사를 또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검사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구해서 검사의 신뢰도를 측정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러니까 동형법이라는 거예요. 동형. 예, 같은 형태의 법이죠. 자, 그래서 연구자가 개발한, 개발한 검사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또 여러 면에서 유사한 다른 검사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같이 개발해서 두 검사, 즉 자기 연구자가 개발한 검사와 유사한 다른 검사, 어, 그런 것들을 개발한 것을 가지고 두 검사 점수 간의 상관계수, 얼마큼 이것이 상관이 되느냐, 예, 그래서 상관이 얼마큼, 예, 이, 나타나느냐, 그래서 상관계수를 구해서 검사의 신뢰도를 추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동형법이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의 장점은 뭐냐면, 자, 검사 재검사법에서는 문제점 요인들을 완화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검사 재검사법에서는 어떤 문제점 요인들이 있잖아요. 그 문제점 요인들을 이렇게 좀 완화시킬 수가 있는, 예, 그런 음, 장점이 있죠. 자, 그런데 단점은 뭐냐? 동형의 검사를 개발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이것은 연구자가 개발한 검사를 해야 되니까 연구자도 시간이 많이 들고, 또 유사한 다른 검사를 개발해야 되니까 역시 시간이 많이 들고 더 나아가서 비용도 많이 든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단점이다. 또 장시간에 걸쳐서 명확한 검사를 개발하기 쉽지 않다. 그러니까 장시간에 걸쳐서 명확한 검사를 개발한다는 것이 그렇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시간 간격이 큼에 따라서 두 검사가 서로 동질적이라고 하는 확고한 보장을 하기가 어렵다. 자, 예, 시간 간, 간격이 이렇게 자꾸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두 검사와의 격차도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간격이 큼에 따라서 두 검사가 서로 같은 동질적이라고 판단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때에 이 단점은 동형검사를 개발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그 다음에 또 명확한 검사를 개발하기가 쉽지 않고, 또 세 번째는 시간 간격에 따라서 두 검사가 과연 동질적이냐, 동질에서 좀 벗어나냐, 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확고한 이 보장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이제 동형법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신뢰도의 종류에서 세 번째는 단일 검사 시행이 있습니다. 검사를 한 번만 실시해서 신뢰도 추정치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단일 검사 시행, 말 그대로 단일 한 가지 가지고 한 번 검사해서 신뢰도 추정치, 추정치를 구하는 방법이다. 여기에는 반분법이라는 게 있어요. 먼저 한 집단의 검사를 실시하고 전체 검사 문항들을 반으로 나누어서 하위 검사 일, 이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두 하위 검사에서 얻은 점수 사이에 상관계수를 구하는 방법이다. 이게 이제 반분법이에요. 예. 그래서 예, 반으로 예, 그 전체 검사 문항들을 반으로 나누어서 예, 그렇게 그 하위 검사 일, 이로 만든 다음에 예, 모든 사람이 두 하위 검사에서 얻은 점수 사이에 상관계수, 예, 그것을 가지고 어떤 그, 어, 알아보는 거. 자, 그것이 이제 반분법이다. 말 그대로 이제 예, 검, 전체 검사의 문항들을 반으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내적 일관성 방법이 있어요.
내적 일관성 방법이라는 것은 내적 일관성 방법도 문항 하나하나를 검사로 생각하면 동형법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한다. 그 다음에 내적 일관성 방법에 따라서 신뢰도 계수를 추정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크론바, 예, 크론바흐, 어, 또 크론바 이렇게 말도 하고 크론바흐라고도 하고. 자, 그래서 크론바흐가 만든 크론바흐 알파가 있다. 예, 그래서 예, 크론바 알파, 아, 이거에서 이제 우리가 거기에서 내적 일관성 방법에 사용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단일 검사 시행에서 검사를 한 번만 실시하고 신뢰도 추정을 구하는 방법인데 이 단일 검사의 다른 신뢰도 계수의 해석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단일 검사의 다른 신뢰도 계수의 해석할 때, 다른 신뢰도 계수를 해석할 때 유의사항이에요. 자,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검사가 얼마만큼의 안정도가 있는지에 관한 정보는 알 수 없다. 예, 그렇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예, 검사가 얼마만큼 안정도가 있었는지 그거 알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알 수 없고, 그 다음에 검사의 점수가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거의 비슷해, 비슷하게 나왔다 하더라도 이 검사 문항들이 모두 내적으로 같은 개념을 측정하고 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러니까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이게 또 내적으로, 내적으로, 어, 내적으로 같은 개념이라고 측정할 수, 측정한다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거나 시간의 간격에 따라서 그것들이 답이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일 검사법에 따른 신뢰도 계수 추정치는 검사 재검사법이나 동형법에 의한 신뢰도 계수 추정 장치를 백 퍼센트 대체하지 못한다는 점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우리가 타당도 분석을 하는 거예요. 예, 신뢰도에서 이제 타당도로 넘어옵니다. 자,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검사가 원래 측정하려 했던 것을 실제로 잘 측정하는 정도. 예, 그러니까 원래 측정하려고 했던 것을 실제적으로 잘 측정을 했느냐, 그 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검사의 신뢰도가 높다고 타당도가 높은 것은 아니다. 자, 그러니까 타당도가 높다고 해서 신뢰도가 높은 것도 아니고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타당도가 또 높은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타당도와 신뢰도. 어, 그래서 이 신뢰도는 내가 과연 이것을, 이 검사를 믿을 수 있는가, 믿을 수 있는가에 초점을 둔다면 타당도는 이게 과연 이 검사에서 적합한 것이냐, 이 검사에서 과연 이것이 어, 올바른 것이냐, 맞는 것이냐, 타당한 것이냐, 그 타당도를 우리가 검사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와 타당도는 똑같이 갈 수도 있지만은 갈 수가 없을 때도 있다. 예, 그래서 타당도, 신뢰도가 높다고 타당도가 높은 것은 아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세 가지 분석 방법을 모두 사용해서 검사의 타당도를 분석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우리가 사용하면 그래도 검사의 타당도, 타당도가 조금 낮다, 이런 개념이에요.